안녕하십니까, 냥코전입니다. 이번 시간 캐릭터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자, 극대노 파사란이에요. 얘가 십이 점 육에서 삼 단 진화가 나왔는데 얘가 오코루가죠. 오코루가. 그 루가족 시리즈에서 이제 뽑을 수 있는 캐릭터예요. 고양이가 맞는지 아닌지 도대체 알 수 없는 정체불명의 수수께끼 캐릭터. 진화시키면 얘 능력은 그냥 개체 공격 끝. 근데 이제 진화시키면은 오코란 파사란이 돼요. 그래서 고양이가 맞는지 아닌지 도대체 알 수 없는 정체불명의 수수께끼 캐릭터. 반드시 배리어와 악마 쉴드를 뚫어버린다. 범위 공격. 얘가 배리어 브레이커랑 쉴드 브레이커, 이게, 이게 좀 의미가 있어요. 쉴드 브레이커 범위 공격. 이 쉴드 브레이커 백 퍼센트 쉴드 깬다는 게 이게 좀 의미가 있죠. 이 배리어 브레이커는 이제 워낙 많이 풀렸으니까 어, 그렇고. 근데 이진에서 삼진으로 넘어가면은 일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양이인지 분노를 폭발시킨 소년인지 도대체 알 수 없는 정체불명의 수수께끼 캐릭터. 반드시 배리어와 악마 쉴드를 뚫어버리면 소열파 열파도 내요. 극대노 파사란 열받았습니다. 얘 소열파, 근데 소열파를 내는 게 중요한 게 이게 더 중요해. 열파 데미지 무효 있는 게 이게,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 캐릭터는 악마지 악마. 그러니까 악마 상대로 쓰는 캐릭터예요. 백 퍼센트 쉴드, 아니 백 퍼센트, 아니 맞죠? 백 퍼센트 쉴드 브레이커에다가 열파 데미지 무효에다가 플러스 소열파까지. 근데 얘가 이진이었을 때, 근데 루가족 시리즈의 캐릭터들의 또 약점이 느리다. 얘 좀 느려요. 속도 사밖에 안 돼요. 그 다음에 후딜이 좀 굉장히 길다. 후딜이. 근데 얘가 이진에서는 후딜이 십팔 초나 돼요. 근데 삼 진 되면은 후딜이 좀 줄어듭니다. 십사 초. 십사 초면은 그래도 좀 쓸만한데. 사거리는 칠백. 근데 얘가 공격력은 굉장히 낮아요. 공격력이 삼십 렙 기준으로도 디피에스가 천사백삼십삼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딜을 넣는 캐릭터가 아니야. 아, 그게 아니에요. 딜을 넣는 캐릭터는 아니고. 자, 근데 이 캐릭터의 진정한 가치는 뭐냐? 이, 이 캐릭터의 진정한 가치. 양콤보입니다. 양콤보. 극대노 파사라는 양콤보는 각해급이에요. 얘가 요거랑 같이 끼면은, 그, 얘, 어, 양코 연구가 얘랑 같이 끼면은 일고양이 초기 레벨업 중이 들어가. 이거는 엄청나게 좋은 양콤보예요. 그래서 이게 사실 양콤보만 봐도 얘는 되게 좋다. 양콤보만 봐도. 그럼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양콤보 중에서 얘만 끼면 이제 쿠니오군 끼면 이제 일고양이 레벨업 중이 들어가요. 하나만 껴도. 그리고 얘 끼면은 소, 얘 두 개 끼면은 중. 그러면은 다섯 단계가 올라가요. 다섯 단계가. 일, 일고양이 레벨. 그러니까 리, 일고양이 레벨이 육부터 시작합니다. 육부터. 이건 굉장히 좋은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양콤보만 하나 봐도 괜찮다. 근데 플러스, 플러스, 어, 쉴드 브레이커? 어, 일단 그러면은 한번 보겠습니다. 아무도 얘는 이제 악마 나오는 데서 써야 되니까 그러면은 뭐 얘 가지고 뭐 어려운 데를 클리어하기 힘들어요. 그 다음에 쉬운 데 좀 갈게요. 어, 태국. 어, 태국 가, 가보겠습니다. 태국. 자, 그럼 양콤보를 좀 보겠습니다. 양콤보. 만 삼천, 레벨 육부터 시작하죠. 만 삼천오백 원부터. 야, 이건 진짜 양콤보가 되게 좋은 거야, 이게. 아, 제가 가지고 있는 거 딱 끼면은 거의 진짜, 어, 고향의 도령이 필요가 없는 상태가 됩니다. 야, 그러니까 네 칸 쓰고, 네 칸. 네 칸 쓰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사실 양콤보만 봐도 어, 되게 좋은 캐릭터다, 이거는. 자, 이거 이제, 어, 극대노 파사란. 아, 그냥 분노가 아닙니다. 극대에 있으면 극대. 어, 진짜, 진짜 열받았어. 근데 생긴 것도 좀 열, 그 좀 표정도 열받았죠? 어, 되게 열받았어요. 머리, 헤어스타일이, 야, 머리 되게 기네? 와. 자, 우리 극대노. 어, 근데 생긴 건 되게 귀엽네. 어, 귀엽습니다. 속도가 사예요. 속도. 속도 사니까 좀 느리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굉장히 느리죠? 그러니까 얘를 가지고 무슨, 뭐, 딜을 넣는다. 이건 뭐 상상도 못하고 그냥, 어, 쉴드만 좀 깨주면은, 어, 고마운 거고, 뒤에서 멀찍이 떠져가지고 쉴드 좀 깨주면은 더 바랄 게 없는 캐릭터입니다. 근데 제가 요즘 얘를 양콤보를 넣어가지고 그 좀비 습격에서 얘, 그러니까 양콤보를 얘를 넣어가지고 이제 하고 있는데, 어, 근데 꽤 쓸만해요. 특히 이제 그 배리어를 제, 제가 배리어 브레이커를 따로 안 챙겨갔을 때 얘가 또 뒤에서 깨주고 뭐 그렇게 쓰니까 아주 좋습니다. 얘가 또 백 퍼센트도 백 퍼센트 깨주니까 아, 되게 좋아요. 그러면은 조금, 조금 좀 난이도를 높여가지고 난이도 얘가 클리어 할 만한데 이탈리아, 이탈리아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얘가 클리어 할 수 있지 않을까. 아무리 공격력이 미미하다고 해도 고방이 워낙 좋아서, 어, 고방이 워낙 좋아서. 어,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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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악마 연구가 얘도 같이 삼진시켜야 되기 때문에 삼진시키려면은 그 재료가 좀 만만치 않을 겁니다. 어, 악마 연구가 얘도 삼, 둘 다 삼진시켜야 양콤보가 발동해요. 아, 양코 연구가구나. 양코 연구가. 얘도, 얘도 실드, 실버가 있죠, 실버가. 자, 우리 극대노 파사란. 어, 극대노 파사란 열받았어요. 얘 뭐 양콤보만 보면은 뭐, 어, 뭐 쓸만하니까. 자, 우리 파사란이, 자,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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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자, 한번 때려봐. 얘 잡을 수 있으려나? 자, 때려봐. 자, 멈춰줄게. 때려봐. 뭐 때렸나? 잡몹은 그래도 좀 걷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잡몹은. 자, 때려봐. 어, 여기 이번에 열파 들어갔죠? 이제 열파 들어간다고 해도 워낙 뭐 공격력이 약해가지고 티도 안 나는데. 자, 이렇게 지금 열파 데미지 무효가 있어서, 자, 열파 공격에도, 아, 좋아요. 자, 넉백 시켰고. 야, 진짜 어렵다, 어려워. 근데 루가족 시리즈 중에서, 루가족 시리즈 중에서 그래도, 어, 테사란이 가장 좋고, 그 다음에 얘가 아닐까. 어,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하네요. 뭐, 양콤보도 괜찮고, 그리고 뭐 이렇게 또, 어, 쉴드도 잘 깨고, 아주 안정적으로 쉴드를 깨주니까 이게 참 좋을 것 같아요. 어, 나이스. 아, 자, 자, 열파 나갔죠? 자, 이렇게 해서 뭐 이 정도면은 괜찮다. 우리 양콤보만 보자. 양콤보만. 양콤보, 양콤보만 보자. 아주 좋다, 양콤보가. 덤으로 실부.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얘를 꽤 자주 쓸 것 같아요. 양콤보로. 양콤보, 양콤보용으로. 이거는 양콤보를 쓰기 위해서도 반드시 삼진은 필수다. 삼진 필수. 악마 나오는 스테이지에서는 또, 또 잘 쓸 것 같고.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